저는 지금 도착을 했는데, 자, 그런데 인턴 붙었습니다. 대박. 너무 기분 좋아요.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독일에서 취업했습니다. 예. 지난 스페인 영상에서 먼저 공개를 해드린 이후에 많은 분들이 진심으로 많이 축하해 주셔서 제가 진짜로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 감동에 보답을 하고자 어떤 과정을 통해서 해외 취업을 했는지 탈탈 털어드리고 팁도 공유를 해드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에 대한 답변까지 Q&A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합격한 회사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바로 두구두구두구 바로 바로 독일에 본사를 두고 있는 글로벌 기업, 독일 시총 1위 바로 SAP라는 회사입니다. IT 회사이기 때문에 전 세계의 기업들이 SAP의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을 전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글로벌 마케팅 팀에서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정확한 보수나 이런 거는 공개를 하면 안 될 것 같지만 제가 면접을 몇 군데를 봤잖아요. 거의 다 대기업이었는데 그 중에서 인턴인데도 월등히 높은 보수였고, 독일은 기본적으로 연차가 법정 휴일을 제외한 20일이에요. 근데 여기에 보통 일반적으로 10일을 더 받고요. 플러스 알파로 자기 연차에 이제 비례해서 더 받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오랜만에 자기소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Let me introduce myself. 저는 한국에서 초중고 대학교까지 나와서 독일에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을 전공을 하고 있는 석사생이고요. 독일에 온 지는 이제 만 2년이 거의 다 되어 갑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깨달은 게 있어요. 제가 정확히 여기에 독일에 3월 7일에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3월 7일부터 일을 해요. 어머나, 나 지금 깨달았어. 어쨌든 <laughs> 한국에서 대학교는 국민대학교 관공부학과를 졸업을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옛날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해외 취업을 예전부터 꿈을 꿔왔는데 되게 선례를 찾기가 너무 많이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너무 하나된 목표가 있는 우리나라에서 저처럼 사는 사람도 있어요 라는 선례를 제공을 하기 위해서 저는 정말 몇 년에 걸쳐서 이렇게 딱 돌아 돌아 힘들게 갔지만 여러분들은 직진해서 가시라고 제가 고속도로를 뚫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왜 대학원을 선택을 해서 해외 취업을 오려고 했는지에 대한 영상이 이미 올라가 있고, 또 독일 유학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또 궁금하시다면 그 영상도 자세하게 올려놨으니까 이 두 영상을 꼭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바로 지원 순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링크드인 만들기. 해외에서는 링크드인이라는 웹사이트, 소셜 네트워킹 플랫폼에서 여러분들의 커리어 프로필을 만드셔야 돼요. 학력이나 이력 이런 거를 넣는 건데, 여기서 링크
는 어떻게 만드시고 뭐 프로필은 어떻게 하시고 이런 자세하고 상세한 팁들이 있으나.
채널 멤버십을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이것만큼은 약간 채널 멤버십을 만들어서 좀 멤버십에만 공개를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근데 너무 자본주의적인가? 그래도 오늘 영상만 보셔도 대략적인 꿀팁은 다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본인의 프로필을 꼭꼭 만드셔야 하고요. 두 번째로 공고를 찾아야 됩니다. 링크드인에서 동일하게 찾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는 취업 시즌이라는 게 따로 없어요. 수시 채용의 개념이기 때문에 자리가 나면 공고를 올려요. 일하고 싶은 회사가 있으시면 그 회사를 미리 팔로잉을 해주시고 그 회사에 대한 공고를 알람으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음 학기에 딱 한 과목만 들으면 되고 졸업 논문만 쓰면 졸업이기 때문에 아, 이번 학기에 인턴을 해도 되겠다 싶어서 겨울 학기도 원래 저희는 3월에 끝이 나고 4월부터 새 학기 시작인데 12월부터 이제 한 달 정도 지원을 하고 또 한 달 정도 면접을 보고 합격을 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직무와 국가, 지역, 뭐 원하는 인턴인지 시니어인지 이런 필터링을 걸고 쭉 이렇게 공고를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잘 읽으셔야 되는 게 이 직무가 어떠한 qualification이 필요한지를 잘 읽으셔야 돼요. 이제 어떠한 비자가 요구되고 뭐 학사가 요구되는지 석사가 요구되는지, 특히 뭐 독일이기 때문에 독일어가 요구되는지 영어가 요구되는지 아니면 둘 다 요구되는지. 저는 영어로 취업을 했고요. 꼭 지원 공고는 상세하게 읽어보셔야 합니다. 그럼 이제 링크드인을 통해서 바로 지원까지 가능합니다. 여기서 Apply Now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보통 기업의 취업 포탈로 넘어가게 돼요. 이때 필수적으로 내야 하는 서류는 이력서 최대 한 장, 커버 레터라고 하는 CV 최대 한 장을 보통 기본적으로 내게 됩니다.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본인의 뭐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거를 더 넣으실 수 있을 거고요. 이력서를 좀 깔끔하게 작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학력, 경력을 다 넣는 거예요. 상 받으신 거, 봉사한 거 여기에 다 때려 넣습니다. 커버 레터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팁을 잠깐 드렸지만 뭐 최대 네다섯 문단에 내가 왜 이 잡에 지원을 하게 됐고 또한 나의 경력에 비추어 내가 이 잡에 적합한 인물인지를 설득을 하는 과정인 거예요. 기업별로 커버 레터를 다 따로 쓰나요? 좀 그 직무에 맞춰서 조금씩 바꾸거나 아니면 도입부를 조금 더 매력적이게 바꾸거나 하는 정도의 좀 변형을 했고요. 한국은 지원할 때마다 자소서에 에세이를 내야 되잖아요. 여기는 그렇게까지 적을 필요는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빨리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1차 면접을 봅니다. 서류 발표를 언제 한다 이런 공식적인 데이트가 없어요. 그래서 무기한 기다리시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3주 기다려서 받은 적도 있고요. 보통 이메일로 "아, 서류 합격하셨어요" 하면서 메일이 와요. 그러면 면접을 전부 다 온라인으로 보기 때문에 시간 약속을 잡고 면접을 봅니다. 면접은 이제 1대 다로 봐요. 여러분들이 1이고 최소 2명에서 열 몇 명이 들어오는 그런 면접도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질문을 다 받아내시는데 최소 30분에서 1시간이나 뭐 2시간까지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부터 면접을 떨어진 적이 정말 많이 없거든요. 제 면접 꿀팁은 면접은 대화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면접은 이제 질문이 들어오면 이걸 내가 이제 방어를 해야 한다, 약간 이런 입장이시지만 대화한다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이야기하는 걸 좋아했고요. 저도 자료 조사한 거를 토대로 특히 질문을 역으로 하기도 했고요. 이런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다가 갑자기 아 그래요, 이제 그러면 자기소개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하면서 툭 던지세요. 그럼 이것만큼은 내가 예상할 수 있는 질문이잖아요. 회사에 맞춰서 좀 크리에이티브하게 나의 경력을 풀어내면서도 아, 이 다음에 질문을 좀 어떤 게 들어올 수 있는지 내 떡밥을 던진다고 해야 하죠. 이거는 뭘 한 거예요? 이러면서 질문이 들어오잖아요. 아, 내 페이스대로 흘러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자신감을 스스로 찾게 돼요. 그래서 초반 페이스를 내 페이스대로 끌어갈 수 있다면 그러면 그 나중에 좀 30분 동안 마음이 편하게 긴장하지 않고 면접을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이 30분에서 1시간이라는 시간이 생각보다 아시겠지만 정말 길어요. 분명히 내가 준비한 답변이 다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고갈되고 나면 그때부터 그분들도 내가 예상치 못한 질문을 하신단 말이에요. 내 진짜 언어 실력, 정말 순발력이나 나 평소 마케팅에 대해서 생각했던 것들 이런 거에 대해서 그때서야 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자기 운이자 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2차 면접을 봅니다. 최소 2번에서 아직도 지원자 중에 못 고르겠다 하면 3차, 4차, 5차까지도 가기도 하는데요. 이 2차는 보통 HR 분들이 들어와서 태도를 보신다거나 보스가 들어오셔서 직접 이제 직무에 대한 이야기를 하거나 합격을 하게 됩니다. 이메일이나 전화로 합격 결과가 와요. 제출해야 하는 서류들을 제출을 하고 onboarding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회사에서 랩탑이나 핸드폰을 집으로 보내주고 그걸로 재택근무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저는 SAP 이외에 헨켈도 계속 면접을 보다가 군데 합격을 했는데 제가 SAP를 선택을 한 이유는 많은데 그 중에서도 글로벌 기업이다 보니 오피스가 전 세계에 있어요. 런던에도 있고 샌프란시스코, 캐나다, 한국에도 지사가 있는데 여러분들 당연히 예상하셨겠지만 기회가 돼서 런던으로 갈 수 있다면 좋을 것 같고 혹시 제가 해외 생활에 너무 지친다면 한국으로도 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고요. 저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좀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Q&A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첫 번째 질문. 꼭 독일에서 대학원을 나와야 하나요? 아닙니다. 네, 독일에서 대학원을 나오지 않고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링크드인을 통해서 지원이 가능하다고 들었어요. 한국에서도 링크드인을 통해서 지원을 하시고 당연히 언어 실력은 기본이고 그 잡에 적합한 한국에서의 경력이 있다면 why not? 한번 지원해보세요. 저 같으면 그냥 해볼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면접은 몇 번이나 보셨나요? 뭐 서류 합격은 많이 받긴 했는데 저는 구직자도 회사를 선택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제가 합격했을 때 정말로 일하고 싶은 회사를 지원을 하게 됐고, 다음에 10번 면접을 이제 10번 이내로 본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면접 팁이라고 하면 초반에는 조금 덜 중요한, 내가 생각했을 때 조금 덜 합격하고 싶은 회사랑 면접을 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해외에서 외국인이랑 면접을 보는 것도 처음이기 때문에 그때 조금 경험을 쌓고, 아, 내가 이런 게 부족하구나, 아, 이런 질문이 있구나, 이런 것에 대해서 좀 경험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중후반부터는 좀 내가 진짜로 가고 싶은 회사와 좀 이제 면접을 보신다면 조금 더 승률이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해외 취업을 하는 데 있어 speaking 능력은 어느 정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자기의 진짜 언어 실력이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Conversational한 영어는 당연한 거지만 좀 비즈니스적인 영어도 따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유럽에서는 석사학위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실제로 중요하게 여겨지는지, 뭐 지원을 할 때부터 우리는 석사만 뽑습니다라는 회사도 있긴 있으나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여기는 석사학위를 하는 친구들이 많긴 해요. 석사를 하면 연봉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석사가 꼭 필수적이지는 않습니다. 한국에서는 대학 때 무슨 활동을 하셨고 뭐 어떻게 했는지, 한국에서 대기업에서도 인턴을 해봤고 외국에서도 인턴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아일랜드에서도 국가 인턴을 해봤기 때문에 당연히 이 경력이 제가 이번에 취업을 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인턴을 열심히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인턴을 되게 빨리 시작을 했어요. 20대 초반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냥 돈이 필요해서 했어요. 알바보다는 돈을 많이 주니까. <laughs> 그때 작은 인턴부터 시작했더니 큰 기업에서 인턴도 할 수 있게 됐고, 그래서 그 경력이 아니었다면 독일에서 석사학위가 있고 했지만 그것만으로는 아마 쌉에 취업을 할 수는 없었을 거예요. <laughs> 혹시 사주 보신 적 있나요? 저 사주 보는 거 좋아하는데 해외 나가서 살 사주였는지 이런 얘기를 한 분은 지금까지 못 봤어요, 솔직히. 네, 그래서 이거를 얘기하면 저도 바로 믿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취업할 때 전공과 관련 없는 직종에 취업해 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지난 독일 Q&A 영상을 참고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학원은 전공 관련한 곳만 갈 수 있습니다. 독일에서도 한국처럼 졸업한 대학교의 명성이 취업 시 유리하나요? 독일은 일단 학교가 평준화되어 있습니다. 물론 조금 더 유명한 학교는 있을 수 있으나 그렇다고 해서 정말 한국처럼 급을 나누거나 이렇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Q&A를 받아보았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훨씬 더 많으실 것 같아서 제 인스타에서 조만간 라이브를 통해서 한번 푸닥거리를 한을 풀어드릴 예정이니까 인스타를 팔로잉을 해주시고 라이브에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독일에서 마케터로서 일하는 모습도 브이로그를 통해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이렇게 끝까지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분명히 해외 취업에 큰 관심이 있으실 것 같은데, 사실 제가 꼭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곳이 정말 유토피아예요. 여러분 꼭 독일에 오세요. 한국은 정말 헬조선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꼭 한국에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단순히 유튜브 영상으로 보기에 행복해 보이기 때문에 단순히 그렇게만은 생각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여기에 왜 가려고 하는 건지 좀 오랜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한국에서 자그마치 2년을 고민하다가 온 거거든요. 하고 후회할까 안 하고 후회할까 둘 중에 하고 후회한다를 선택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adventurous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는 저희 독일 직딩 브이로그에서 만나요. 안녕.